쿠데타를 하려면 제대로 하지. 하다가 붙잡혀가지고 정말로 못된 놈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If you care about what's true,
반성은커녕 말하는가 하며 표정하며 저렇게 못된 놈이 2년 동안 국민을 우롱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this channel's made for like and subscribe to
우리 국민은 굉장히 위대한 국민이라는 걸.
stay informed. Understand.
내란 전담 재판부를 그렇게 통과시켰더니 조희대 사법부는 내란 전담 재판부의 영장 판사를 고스란히 수원 3인방과 방탄 판사로 대처했습니다. 내란 방탄 판사 임명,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딱 세 가지만 제가 짚어볼까요? 뇌물을 갖다 바쳤잖아요. 근데 청탁을 바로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주면서 아 이것은 무슨 용도입니다 라고 해야 그게 <laughs> 뇌물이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여론조사, 아, 계약서를 안 썼다는 거예요. 그게 상식적으로 우리 나쁜 짓 하자 그러면서 계약서를 쓴다는 말이에요.
예. 예.
그건 오히려 불법행위에 기초하는 거니까 그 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 계약서를 안 썼으니까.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아, 이 공범들이 너를 공범으로 안 봤으니까 공범이 아니다. 공범.
우인성 판사가 소위 이재명 조폭 연루설 주범 장영하 씨 1심 판결에서 무죄를 선고했다가 항소심에서 실형으로 바로 잡혔던 바로 그때처럼. 이번 판결로 명확해진 것도 하나 있습니다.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의 유죄 판결은 내란 정권의 추악한 정교유착을 증명합니다. 그 검은 돈이 김건희 씨에겐 보험료로, 권성동 의원에겐 청탁비용으로 건네지며 오늘의 내란 정권을 만들어냈습니다. 권 의원님, 강원랜드 시절부터의 법꾸라지 실력이 이번에도 통할 거라 믿으십니까? 당신들은 내란 정당의 명백한 공범들입니다.
풀잎은 쓰러져도 하늘을 보고 꽃피기는 쉬어도 아름답기 어려워.
아름답기
사람들이 두려움을 의심하는 거죠.
쓸쓸한 달빛 아래 내
제가 이 자리에 있다 보니까 진짜 국민들을 생각을 먼저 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 자리가 그렇게 만들어요.
누가 대통령이 돼요?
드러나
이 사람은요, 저 때문에 대통령이 된 겁니다. 이 사람은요, 저 아니었으면 힘들었어요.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진관 재판장하고 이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우인성 재판장이 많이 재판했다고 제가 봐볼게요.
다 나와 있죠. 예.
국무회의 했네. 아, 치렀네.
어, 그렇지. 어.
그렇죠.
군 통수권 권한 있네. 그게 국민의힘 논리 아닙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그럼 대통령이 국회에 군을 보낼 수 있어요? 민주주의를 파괴할 수 있습니까? 거기에 분노해서 시민들이 가서 목숨 걸고 막았고 이걸 내란으로 규정해서 이진관 재판장은 이걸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그 단순 내란이 아니라 위로부터의 내란이고 친위 쿠데타라고 규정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진관 재판장은 형식 논리를 깨고 들어가서 그 안에 실체를 발굴하고 범죄를 단죄하고 있고 한덕수 구형 15년보다 8년을 더해서 법정 구속을 시켰는데 우인성 재판장은 아, 외피가 다 있네.
네.
아, 국민의힘이 알아서 다 잘했네. 그럼 다 무죄, 무죄. 그럼 더해. 내란 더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판결을 합니까? 이건 판사 자격이 없는 거죠, 사실상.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떳떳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